네, 안녕하세요. 조성우입니다. 음, 오늘 일요일인데요. 이제 뭐 저는 다음 주에 또 재판 준비도 해야 되고 또 집도 오늘 보여줘야 돼가지고 아침 지금 아홉 시부터 나와가지고 좀 일을 하고 있는데, 이 기사를 보고 좀 꼭, 꼭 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영상을 켰어요. 여기 보면 상경대 아름이, 옛날에 뭐 공대 아름이, 공대 아름이 그랬잖아요. 왜냐면 공대 여자가 별로 없으니까 공대 아름이 이렇게 불렀어요. 이제 상경대 아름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경영경제학과 애들 중에 남자애들이 대폭 늘어났대요. 그러니까 여기 연대 경영학과 얘기도 나와요. 제가 여기 졸업했는데 연대 경영학과 제가 다닐 때 글쎄 여자애들이 반 이상 됐던, 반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저는 물론 뭐 <laughs> 한참 전 얘기지만, 근데 이제 연대 경영, 뭐 고대 경영, 연대 경제, 고대 경제 여기가 막 보니까는 뭐, 뭐 남자가 오십칠 퍼센트, 또 뭐 경제학과 같은 경우는 남자가 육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남자가 훨씬 늘어났다는 거예요. 아, 왜 그랬나 봤더니 이제 수학을 남자애들이 더 잘한다. 수학을 남자애들이 더 잘하는데 교차 지원을 허용하니까 이과 애들이 아무래도 수학을 더 잘하고 걔네들 중에 남자가 많고 걔네들 중에 이제 문과로 넘어와가지고 이제 수학 잘하는 애들이 높은 좋은 대학교 경제경영 많이 가다 보니까 남초 현상이 벌어졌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걸 문과침공 이렇게 표시, 표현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여기 또 이주호, 이주호가 보니까는 교육부 장관이에요. 이주호가. 이 사람은 보니까 또 문과 학생들 분리 조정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어, 신중한 분위기다. 통합수능이 불러오는 변화에 아직까지 신중하다. 블라블라 하면서 어, 이과 학생들이 상경계열 학과로 교차 전환하는 경우가 있다. 뭐 블라블라 하면서 이주호, 이, 이주호 장관이 뭐라고 했냐면 문과 학생들이 불리한 그런 부분은 조정이 필요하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대학교육협의회를 통해서 노력을 유도할 수 있는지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 경영학과 가서 무슨, 특히 지금 여러분 그 고등학교 애들한테 수학 가르치는 강사들 있죠. 수능 강사들 되게 많거든요. 다 제 나이 또래거나 뭐, 뭐 저보다 좀 많거나 이제 그래요. 근데 가끔 뭐 얘기, 그 가끔 이제 유튜브에 뜨잖아요. 그 수학 강사들이 이제 짤들 뜨잖아요. 짤들. 그 보면 야 너네 뭐 경제학과 가면 다 수학이야. 뭐 경영학과 가면 다 수학이야. 수학 너무 중요해 라고 얘기하는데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수학을 애들이 많이 수강을 하고 그래야 돈 버는 건 알겠는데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경영의 경자나 해보셨어요? 경영학과 가는데 왜 다 수학이에요? 저도 연대 경영학과 나왔고요. 저도 수학 일 등급 받았어요. 그리고 그 경영학과, 아니 지금 수학 가르치는 강사님들이나 뭐 국어 가르치는 강사님들보다 제가 더 수능 점수 높을 거예요.
근데 저 지금 부동산 하거든요. 지금 변호사도 하는데 이제 좀 부동산에서 먹고 살아요. 먹고 사는데 어린애들한테 잘못 말씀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수학으로 먹고 살지 않고요. 뭘로 먹고 사냐면 정말 음, 뚝심, 뚝심과 어떤 그 용기, 또 어떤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겠다는 의지, 성실함, 이런 걸로 먹고 살아요. 경영학과는 그런 학생들이 가면 좋아요. 경영학과는 뚝심, 성실함, 목표를 극복하겠다는 어떤 강한 의지력, 이런 학생들이 가는 거지 경영학과 가면 다 수학이 아니에요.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이주호 얘기는 맞는 얘기예요. 이 아저씨가 우리나라 교육부 장관인가 봐요. 이 사람 얘기는 맞는 얘기예요. 반드시 조정이 필요해요. 문과 학생들이 불리하죠. 조정이 필요해요. 수학 잘하는 애들이 경영학과 갈 필요가 없어요. 경제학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미국 여러분들 Fed Fed 하는 에프이디, 그 미국 연방준비위원회, 거기 파월 있잖아요. 파월. 파월이 그 연방준비위원회 총재예요. 우리로 치면 이제 이창용 같은 한국은행 총재가 미국 총재가 이제 파월인데, 그 아저씨 변호사예요. 그 아저씨 문과 출신이에요. 근데 세계 경제 대통령이라고 불리우는 미국 Fed의 지금 수장이에요. 그러니까 경제학과 가면 왜 다 수학이면 경제 대통령인 미국의 파월이 어떻게 문과 출신일 수가 있어요. 심지어 변호사 출신인데. 우리나라 금융감독원 있죠? 금융감독원의 수장이 이복현인가 하는 검사 출신인데 그 아저씨도 문과 출신이에요. 그 아저씨 문, 법, 경영학과 나왔을까? 그 아저씨. 경영학과 나와갖고 아마 제가 알기로 검사하다가 금융감독원장 된 것 같은데, 무슨 얘기냐면, 물론 뭐 이복현이가 문과 나왔으니까는 뭐 문과도 잘할 수 있다 이 얘기하는 건 아니고, 문과 학생들이 불리한 거는 반드시 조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수학이라는 건 여러분, 여러분들이 누군가 밑에 들어가서 삼성 반도체 만들라고 연구원으로 들어가면 수학 필요해요. 그러니까 왜? 이건희가 수학 못하거든. 이재용이 수학을 그렇게 잘하지 못하죠. 이재용도 동양사학과인가 나왔잖아요, 서울대학교. 그러니까 어쨌든 그 밑에 막 계산해가지고 그 하, 해야 되는 그 직원들 필요하다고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요, 여러분 좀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아 제가 되게 웃으면서 재밌는 얘기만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그런 사람들 밑에서 일할 거면, 그러니까 근로자로 일할 거면 수학 정말 뭐 다 수학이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작은 사업체라도 꾸려가지고 하다못해 제가 이거 좀 호떡 좋아하거든요. 호떡 되게 맛있네요. 지금 여기 개포동이에요. 여기 개포동인데 개포동에 개포시장이라고 써요. 개포동역 오 번 출구에 나오면, 제가 사무실이 개포동역 오 번 출구에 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비싸. 강남이라 비싼가 그런가 호떡이 하나에 천오백 원이야. 근데 맛있네요. 어쨌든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런 호떡이라도 만들어서 잘 만들어서 프랜차이즈 해가지고 팔잖아요. 여러분들 큰 부자 될 수 있고요. 여러분들 좋아하는 강남의 아파트도 살 수 있어요. 자영업자들이 돈을 얼마나 잘 버는데요.
이런 거 하려면 경영학과를 가는 게 도움이 되고, 저도 경영학과를 나왔지만 도움이 되고, 제가 돌이켜보니까 경영학과 교수님들은 사실 이런 붕어빵, 풀빵, 이렇게 정말 작은 음식점, 뭐 요식업도 좋고 저처럼 부동산도 좋고 뭐 뭐라도 하다못해 구두방도 좋아요. 뭐라도 정말 자기 사업체를 운영해본 사람들 중에 정말 크게 좀 나름대로 키운 사람, 크다는 게 여러분 뭐 제가 볼 때 다 뛰고 한다 일 년에 오억 벌어. 그럼 그 사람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 정도를 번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경영학과 교수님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경영학과도 졸업했고 법대도 졸업했지만 나와서 드는 생각은, 자영업을 하면서 드는 생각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목표를 정해놓는, 정해놓고 가는 강한 의지, 뚝심, 용기, 또 그런 것들이 정말 경영학과의 중요한 능력이지, 수학, 경영학과 가면 다 수학이다? 경제학과 가면 다 수학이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지금 또 한 가지 가슴 아픈 거는 막, 아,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 또 얘기 딴 거 너무 길어지니까 네, 이 얘기를 좀 드렸고요. 어쨌든 조금이라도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 하나 눌러주시면, 지금 이제 막, 아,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지금 젊은 학생들 막 자살률이 엄청나게 높잖아요. 특히 젊은 친구들 중고등학교 자살률이 엄청나게 높대요. 그런 친구들한테 꼭 이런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남의 밑에 들어가서 일하려고 공부하지 말고 너 거를 차려라. 앞으로 점점 그런 사회가 될 거다. 그럼 수학 못해도 상관없다. 수학 뭐, 뭐, 뭔 수학 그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